중국 갑조리그 12라운드 청두팀의 주장 박정환 구단과 러양팀의 후위한 선수의 바둑입니다. 후위한 선수는 작년까지 로양팀에서 을주 선수였어요. 근데 로양팀이 작년에 좋은 성적을 내서 갑조로 승격해서 올라온 선수거든요. 그래서 같이 갑조로 올라왔는데 작년에 을조에서 7승 1패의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갑조에 왔는데 별로 팀의 선수 보강이 안 이루어졌어요. 팀 내 가장 랭킹이 높은 선수는 저워시 선수고 본인이 두 번째로 랭킹이 높은데 팀의 선수 보강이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어린 선수들, 그러니까 나이 어리고 좀 유망주 같은 선수들이 팀 내에 있습니다. 뭐 예장신, 쉬디, 왕춘후이 다 이렇게 나이 어린 초단들 이런 선수들하고, 그리고 용병으로 <laughs> 이치리키료를 쓰는데 이치리키료 선수가 일본 내 자국 대국 일정이 바빠서 자주 참가도 못하지만 또 도움도 잘 안 돼요. 잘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위한 선수가 본인이 갑조리그의 주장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강동윤 선수한테 이겼지만 그 다음에 토자시, 퉁멍청, 판팅이 줄줄이 지고, 그리고 또 딩하오한테 한번 이겼습니다. 그 다음에 구찌아오, 신민준, 뭐 리웨이칭, 커제 이렇게 약간 총알바지 느낌식으로 계속 주장전에 나와서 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정환 구단하고 두고 있어요. 96년생 기사이기 때문에 아주 어린 기사는 아닙니다만 팀에서 약간 밀어주고 있는 건지, 하여간 작년 을조리그에서 7승 1패 했던 거에 비하면 올해는 좀 성적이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죠. 주장으로 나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갑조리그에서 주장으로 한 상대 선수들의 면면이 너무 강해요. 랭킹 87위 선수가 감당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박정환 구단하고는 당연히 처음 두는 거고요. 이런 진행 3-3으로 들고 나왔다는 자체에서 약간 이 선수도 내가 오늘 상대할 선수가 박정환이다. 좀 차분하게 실리로 어떻게든 버텨보겠다. 이렇게 두고 나온 거죠. 한 칸 같은 거를 보면 아주 단단하게 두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3-3, 한 칸. 실리로 단단하게 두겠다. 이런 거죠. 근데 좀 적극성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자, 이수에 대해서 일단은 받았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은 요거 하나 더 선수하라고 해요. 그 다음에 젖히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다음에 이제 빠지고 여기 두는 건데, 이때 그냥 이렇게 씌워두는 거로도 백이 충분히 좋다라고 인공지능은 얘기하는데, 박정환 구단은 여기 둘 때부터 생각하고 있던 게 좀 있었어요. 뭐냐? 바로 젖히고 넘고요. 여기서 코 붙이겠다는 겁니다. 이 코 붙이는 게 뜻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늘고, 보통 여기서 흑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나오는 게 하나 있고요. 실전처럼 여기를 하나 선수한 다음에 요 끊는 게 있는데요. 끊으면 이렇게 축으로, 여기 축머리입니다. 딱 축머리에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끊으면 축으로 좋다 이렇게 생각한 거고, 끊지 않고, 이걸 끊지 않고 그냥 밀고 나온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걸 선수하고 여기를 붙이면 늘어야 되죠. 그때 젖히는 거예요. 그러면 끊고 늘고 여기서부터 이런 바둑이 됩니다. 이렇게요. 계속해서 요걸 밀고 나오고 또 막아요. 그러면 젖히고 단수치고 이렇게 계속 나가서 여기까지 선수한 다음에 이걸 단수칩니다. 그러면 단수 쳐서 딸 때 이렇게 되는 건데요. 흑의 세력이 굉장히 좋죠. 백은 실리를 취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흑이 이 정도 가서 이게 바둑은 5대5예요. 이게 원래 인공지능 이렇게 두라고 하는 건데 박정환 구단 이렇게 실리를 먼저 확보해 놓고 두면은 더미 7집 반인 만큼 백이 좀 편한 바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의 의도는 이렇게 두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여기 축머리하고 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후위안도 뭐 젊은 선수인데 이런 거 모르겠으니까 당연히 알겠죠. 그러면 실리 주기 싫잖아요. 그래서 축을 당하더라도 이렇게 하고 뛰어나오겠다. 뛰어나오면 이제 요거 끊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나와서 이거는 큰일 나죠. 그럼 못 나와요. 그럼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탈출하는 거로 아까처럼 그 실리를 주지 않겠다. 이거 주지 않겠다. 이 정석은요, 진행되다 보면 이렇게 약간 흑을 한번 눌러 놓을 수는 있지만 요 백이 아직 못 살았잖아요. 젖히고 치중 또는 그냥 치중하면 잡힙니다. 즉 흑의 실리를 취할 수가 있는 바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후위한 선수는 그걸 노리고 둔 것 같습니다. 뭐 거기까지는 좋은데요. 여기에서 이건 늘어야죠. 이건 늘어야지 이쪽 귀를 좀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에 백이 늘면 나오고요. 여기 갖다 붙이는 게 맥점인데 요거 하나 젖히는 게 있고 씌우면 요거 선수해서 따기하고 여기를 압박, 여기 두면 넘고 이런 바둑이 된다 그러는데 이것도 그냥 백이 약간 좋지만 그냥 아까 여기에서 그 정석을 안 두고 축으로 당했을 때 불리한 그 정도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사람의 바둑으로 따졌을 땐 그냥 5대5다 라고 할 수 있는 진행인데 여기를 한 칸 뛰니까 이건 좀 얘기가 달라요. 왜냐하면 여기 뚫는 게 있으면 귀가 그냥 잡히는 게 아니라 좀 뒷맛이 아주 지저분하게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박정환 구단이 꽤 좋은데요. 이거를 전혀 신경 안 쓰고 이쪽부터 이거 하나 뚫을 만도 한데 안 하고 여기를 뒀어요. 요거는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뭐 둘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나올 때 여기서는 일단 귀를 살리는 게 좋아요. 지금은 여기에 있는 만큼 살려놓고 여기를 젖히면 요거 하나 뚫어 놓고요. 여기 다가서서 이쪽을 공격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안 하고 여기 지켰거든요. 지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먹을 틈이 없어요. 여기 뚫리는 게 좀 기분 나빠서. 그래서 나왔죠? 지금 해도 돼요. 아까 하려고 했던 거. 요거 두고 여기 젖힐 때 지금 둬도 됩니다. 요거. 똑같아요. 여기 둘 찬스는 계속해서 있어요. 근데 안 합니다. 이상하게 박정환 구단이 안 해요. 여기 그냥 여기다 두고. 이런 수도 다 귀를 살려야 되는 거거든요. 귀를 살리는 게 굉장히 커요. 이게 몇 집입니까? 흑이 치중하면 그냥 다 죽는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거의 지금도 계속해서 백은 여기를 귀를 살려야 되고, 흑은 바깥이 약할 때는 잡으러 갈 틈이 없고, 이런 거를 뒀을 때는 잡으러 갈 틈이 있죠. 근데 그것도 안 하고 서로 간에 요 귀를 흑에 두면 잡을 수 있고 백이 두면 살릴 수 있는데 서로 안 하다 보니까 인공지능 그래프가 한 수 둘 때마다 두는 쪽이 나빠져요. 흑이 둘 차례 잡으면 흑이 좋은데 안 잡으니까 백이 좋아지고 계속. 그래서 매수 승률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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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수도 백은 살려야 되고 흑은 잡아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하는 상황에서 왔다 갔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서로 안 하니까 뭐 똑같은 거예요. 드디어 흑이 잡으면서, 흑이 이걸 잡으면서는 흑이 좋아요. 박정환 구단도 그러니까 그 전에 어떤 수로도 여기 살려야 했습니다. 이게 너무 크거든요. 자, 여기 맞고 잡았습니다. 요 귀는 이제 잡혔어요. 못 살아요. 그래도 지금은 여기를 뚫어놓고 이 장면에서 아직은 그냥 숨이 끊어져 있는 게 아니라요. 요걸 따내고 요거 둘 때 이어야 되겠죠. 요렇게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밀고 나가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지켜놓고 여기를 노려보는 겁니다. 여기에 흑이 한 집밖에 없잖아요. 그럼 그 한 집밖에 없으니까 여기 둘러싸서 여기를 나중에 백이 올 수 있게 된다면 이 흑도 못 살았으니까 수상전 같은 거로 되면 놓고 따게, 지금 놓고 딴 거죠. 수상전이라고 해서 백이 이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백이 잡히는데 놓고 따게 하면 집의 가치가 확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백이 다시 좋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딴 데만 둡니다. 자, 여기서도 찬스가 계속 있는데 서로 안 해요. 아까는 잡을 수 있는 거 살릴 수 있는 거 서로 안 하다가 이제는 뒷맛을 노릴 수 있는 거 뒷맛을 없애는 수를 또 서로 안 합니다. 하여간 이 바둑 희한해. 이 우하귀를 놓고 서로 중요한 데를 안 두고 있어서 희한한 가운데 지금 그러니까 승률 그래프가 또 왔다 갔다 해요. 흑이 여기를 보강하면 요거 한 점 잡아서 보강한다든가 살아둔다든가 하면 흑이 다시 좋고, 백이 여기 뒷맛을 그 좀 놓고 따게 하는 뒷맛 없애 좋게 하는 수를 두면 백이 좋고를 또 계속해서 둡니다. 그런 와중에 후위한 선수는 이걸 잡아서 어쨌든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박정환 구단은 이렇게 두면서 두다 보면 은근히 이 돌도 약간 엷고요. 이 돌도 엷고 이 돌도 엷고 좀 전체적으로 흑돌이 엷은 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바둑은 좋지는 않은데 이런 돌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격하다 보면 좋아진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노림수를 박정환 구단이 진짜 몰랐을까요? 알고도 네가 모르면 내가 진짜 불리하면 그때 두겠다. 이런 마음으로 안 두고 그냥 계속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세한 가운데요. 서로 두면 유리해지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서 여기를 두고 자, 여기 붙였죠. 이때가 흑이 유리해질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흑이 요거를 빨리 둬서 이렇게 두면 뒷맛 없이 이걸 잡았거든요. 그러면 이게 흑이 약간 유리해요. 이게 약간 유리한 겁니다. 요 장면이요. 다음에 백이 여기를 젖히면 여기 두고, 그러면 여기 둘 때 단수, 나갈 때 이거 따내서 이렇게 교환이 되는데 이게 흑이 약간 유리해요. 뭐 많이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만 약간 유리한 거로 이제 중반전 한참 진입하는 거죠. 근데 이 찬스를 놓치고 여기를 둡니다. 그렇다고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순해서 역전한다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를 두고요. 치받은 수가 좋았고요. 이렇게 두니까 여기 안 건들고 끊으면서 요 한 점이 거의 잡혔어요. 잡히지 않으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잡으면 되거든요. 안 잡고 여기서부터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뒀어요. 여기 이어서 수상전은 이 백이 잡혀요. 수가 얼마 안 되니까. 지금 여기 두고 있을 틈은 없잖아요. 여기 째고 나가면은 이 돌도 걸리니까. 그래서 여기를 지키고 젖혀서 요 돌이 잡혔는데 딱 두니까 이 바깥의 백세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강하니까 단수 치고 여기 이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철벽이 됐어요. 백이 철벽이 되면서 이 돌이 은근히 약합니다. 이 돌도 은근히 약해요. 여기 갈라지면. 그리고 여기 갈라지면 얘도 약하고 얘도 약하고. 도대체 약한 돌이 너무 많아요. 요 백돌 6점 흑이 잡고 땡이에요. 그거 먹고 답니다. 지금 흑은 요거 잡고 요거 잡았는데 나머지는 죄의 곰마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박정환 구단이 하나씩 엷은 돌들, 너 엷은 돌 많지? 하나씩 이리 와. 하나씩 이리 와. 이렇게 해서 하나씩 불러서 막 혼을 냅니다. 자, 요거 일단 그리고 나서 요걸 따내니까 여기를 뒀는데 막았어요. 이거 따고 있을 여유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여기를 이렇게 두는 건 환격이고, 이거 따도 이렇게 쏙 들어가면 여기가 무가입니다. 한 집도 안 나요. 여기 한 집도 안 나는 상태에서 요게 두 집을 못 만들죠. 그럼 놓고 따야 되는데 놓고 따는 거로는 흑이 나쁘다니까요. 아까부터 놓고 따면 흑이 나쁜데 이렇게 된 게 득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켰습니다. 그래서 여기 집 못 나게 이런 걸 또 해요. 여기 막아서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으로 이제 이거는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요거 하나 해놓고 이렇게 나오니까는 이제 이돌 엷은 거와 이돌 엷은 거, 얘는 살았는데 얘가 끊기면 이돌 또 어차피 놓고 따야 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온 동네 흙이 다 엷어요. 여기 끊고 밀고 나가니까 이렇게 두고, 이것도 따내는 것도 선수라서 이 백은 살아있습니다. 자, 이었죠? 이렇게 나오니까 얘가 살기가 거의 힘들어요. 자, 여기 단수니까 있고, 나올 때 위를 잇고, 또 나올 때 늘고. 그러니까 얘가 그냥 앉아있다가 졸지에, 그냥 앉아있다 얘가 그냥 졸지에 죽었어요. 뭐 한 게 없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죽었어요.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아까부터 여기를 뭘 했어야 되는데 안 하고 가만히 다른 데 두텁게 두다가 보니까 온 동네 흙이 곰마가 생겼고, 그 곰마들을 슬슬 노리니까 그냥 죽었어요. 지금 얘가 죽으면서 이 흑대마가 살릴 수가 없어요. 이거 막아도 이렇게 하고, 여기 두면 뭐 이거, 그러면 그 전에 요거 하나 찔러 놓는다 쳐도 여기 두면 사냐? 못 살아요. 뭐 예를 들어 그냥 젖히기만 해도 이거 먹여치고 죽었잖아요. 이게 죽었어요. 이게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가 그냥 앉아있다가 졸지에 죽고. 사실은 그 전에 흑이 이도를 살릴 수는 있었는데 얘를 살리다 보면 이쪽에 있는 얘가 곰마가 될 것 같고, 또 그리고 또 얘도 살리다 보면 또 이쪽 차단하면 또 얘가 죽을 것 같고, 온 동네에 죽을 돌이 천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바둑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특별히 힘도 많이 안 쓰고, 흔히 하는 얘기로 고수가 곰마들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었더니 와서 하나씩 죽는데 얘가 와서 헤딩하고 죽었습니다. 아, 이건 참 가만히 있었는데 와서 쾅 하고 부딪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강력한 유리벽을 세워놨더니 예, 새가 날아와서 쾅 부딪혀서 죽은 거죠. 아, 박정환 구단의 위명, 이름만 보고도 이렇게 무서운가요? 박정환 구단의 위력을 느낄 수 있는 한 판이었습니다. 후위한 5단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상대가 너무 강했습니다. 후위안이 못 뒀다기보다는 박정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름에 그냥 눌려갖고 그냥 밀려서 진 한 판. 그런 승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